맞아. 걱정력 벗었어. 나 이거 이렇게. 얘들아, 이렇게 할 수 있어?
야, 엄마가 아침에 거기 목욕탕
아, 벌레 너무 무서워. 징그러워. 아, 벌레 같은 건 징그럽지.
벌레 없어 이제.
아니, 저기 있잖아, 창문에 공벌레.
와, 그 거기 붙어 있을 수도 있지.
엄마, 아, 붙으면 안 돼요.
더러워. 안 더러워, 라오라.
너네 여기 물이 더 좋아.
먹었어?
먹지 마. 밖으로 뱉어, 밖으로 인주야. 밖으로 돌멩이.
마냐 마냐. 다들 공격 개시! 다들 정우한테 공격 개시!
안 돼!
이거 봐요!
어, 뒤에 동생, 동생, 동생. 서우야. 저 수영했어?
트레이딩 팀 유두산 사원입니다.
김예지 사원이라고 합니다.
트레이딩 개발팀 부팀 팀에 있는 이경민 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1월 6일에 입사해서 오늘부로 약 7개월,
만 7개월 차. 7개월.
만으로 7개월 정도 됐습니다. 회사에서 가장 자주 쓰는 말은 책임.
뛰지 마세요라고 써있어. 걸으시라고. 얘들아, 엄마 봐봐. 성우야, 인주야 봐봐. 하나, 둘, 셋. 인주 엄마 봐라. 하나, 둘, 셋. 저 빨리 아들 찍어주세요.
서우야.
뭐에 들어가지 말래?
어.
맨날 바뀌거든, 색깔이. 하늘도 파란
하늘은 항상 사람들 펑. 근데 어떤 사람은 하늘을 내가
뭐?
두 번째
이러고 가요. 아니, 아빠가 나
어머.
아빠 뽀뽀. 아빠 뽀뽀.
서우야, 모기 저리가 다시 해봐. 아니, 모기 저리가 해봐.
아, 니가 하지 말랬지. 하지 마. 아빠 코 부러져. 아빠 이거 한번 부러져가지고 안 되게. 아빠 코 그때 아야 했잖아. 그렇지. 뽀 해줘. 뽀뽀. 까불면 어떻게 되는지 아빠는 바로.
서우야, 엄마 모기 있어. 모기 저리가 해줘.
여기 이거.
아, 엄마를 왜 때려? <laughs>
아, 됐어, 됐어, 됐어.
야, 너 일로 와. 인주 네가 일로 와.
잘했어, 잘했어.
너고 축하.
인주야, 중간으로 가.
앉아봐.
너고 축하.
어. 불을 끌 수 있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제 먹고 싶은 거 먹기.
아,
엄마.
하나, 둘, 같이 정말 빨리.
엄마도.
그래, 정해. 알았어.
서도 하나, 둘, 셋.
오, 예!
예.
잠깐만, 잠깐만, 잠깐 기다려.
먹어야 돼.
얘들아, 잠깐 기다려.
정신없어.
아.
얘들아, 손 씻고.
서야, 가만히 서 있어봐.
<laughs>
가만히.
물 따뜻해?
네. 안녕. 들어갈게요. 따뜻해?
응. 들어가 봐.
따뜻하지?
차가워.
차가워?
이따가 쓸래.
진짜 차가워? 차가우면 못 놀아, 민주야.
맛있어? 어, 맛있어.
맛있어.
어, 하지마. 서우 맛있어?
네, 맛있어요.
네.
빨리 나가라는데. 3시까지
보여줘봐, 쿠키.
여기 있어요.
어떻게 받은 거예요?
저거 사주는 저요, 이거.
어. 정우가 뜯어봐.
안 뜯겨요.
엄마가 뜯어줄까?
네.
응. 서우도 하나 주고 나눠 먹어.
맛있어? 서우야, 맛있어? 정우는?
맛있어요.
맛있어? 너무 더워? 저리로 와봐.
찍지 마요, 이제.
예. 여기다 보여주고 해야지.
아.